안녕하세요. 코인렉카 김프로입니다. 네, 지금 시간 사월 이십구일 화요일 오전 열 시가 지나고 있죠. 자, 오늘도 사월의 끝이 보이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오늘도 각설하고 이 실시간 수익률부터 바로 오픈하도록 할게요. 자, 위쪽에 사월 이십이일 지난주 화요일날 십이 십칠 퍼센트, 아크 십칠 퍼센트, 자, 그리고 바로 이어서 블라스트 칠 퍼센트, 메탈 칠 퍼센트, 그리고 이십오일 금요일이죠. 앱토스 십사 퍼센트, 이뮤터블엑스 구 퍼센트, 스택스 십구 퍼센트, 자, 수익코인은 무려 삼십 퍼센트 수익. 자, 마지막 이십육일 토요일에 웨이브 칠 퍼센트 수익까지. 자, 지난 한 주 동안 무려 아홉 개 종목만으로요, 어, 누적 백삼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누적 수익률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챙겨간 겁니다. 자, 이번에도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 이러한 급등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그리고 뿐만 아니라 영상에서 공개하지 않은 이 다양한 급등 코인들도 지금 보시면 어, 싹 다 수익 중이죠. 자, 이 모든 매수 매도 타점과 정확한 대응법은요, 어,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전부 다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삼백육십오 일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각설하고요. 오늘의 급등 코인 바로 이 버추얼 프로토콜 가지고 왔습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요, 역사적인 대폭등을 앞두고 있어서 예, 마치 시한폭탄과 같은 코인이니까요, 무조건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먼저 이 버추얼 프로토콜은요, 올해 일월 말 상장 당시 이번 달 중순까지 긴 하락세가 이렇게 쭉 이어왔는데요. 자, 이 과정에서요, 어, 천육백오십 그리고 천구십 원 부근에 상당한 양의 매집 물량을 쌓아두면서 어, 두터운 주요 매물대들이 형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 주요 매물대들은 캔들의 흐름에 따라서 강력한 지지나 혹은 저항 역할을 해주게 되는데요. 자, 현재는 위쪽과 이 중간 매물대가 강력한 저항의 역할을 해주었습니다. 자, 아무튼 어, 이렇게 하락세가 조금 이어지다가 어, 이날이죠. 자, 요, 요날 사월 구일. 자, 요때를 기점으로 해서 꾸준한 상승 흐름을 보여주었고요. 자, 그렇게 아래쪽 매물대와 하락 추세선을 단숨에 돌파를 하며 이 중간에 위치한 저항대까지 시원하게 돌파를 해주었습니다. 자, 동시에요. 자, 잘 보시면은 자, 요 부분 자, 조금 확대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 오일선과 육십일선의 골든 크로스에 이어서 육십일선까지 위로 솟구치면서 이 육십일선과의 연속적인 골든 크로스 시그널이 이중으로 나왔죠. 자, 여기 그치지 않고요. 어, 가장 위쪽 매물대까지 돌파를 했기 때문에 현재 이 매물대가 저항대에서 더 강력한 지지대로 이 손바뀜을 하면서 자, 이제는 이 상승을 방해하는 요소가 존재하지 않게 된 거죠. 자, 마지막으로 이 거래량들을 보시게 되면요, 이 매수 거래량이 월등히 많이 쌓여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앞으로 추가 상승 연료가 되어줄 아주 훌륭한 재료가 되어줄 밑거름이 되어줄 이런 거래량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따라서 이 버추얼 프로토콜에 대한 현재 제 관점은요, 자, 일단 거두절미하고요, 전고점까지 무조건 단기 급등 쏠 거니까 일단 무조건 담으셔서 정보방에서 실시간 매도 타점까지 무조건 가져가시고요. 자, 그리고 현재 쌓여있는 막대한 양의 매집 물량까지 소화를 하기 시작한다면요, 자, 정말 잘 보세요. 자, 위쪽 오천 원, 만 원 그 이상까지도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줄 수 있는 정말 역사가 될 엄청난 코인인 겁니다. 자, 또한 이 바로 아래쪽 보시면 천육백오십 원 매물대 부근 지지가 너무나도 강력하기 때문에 이 앞으로 바라보는 상승폭에 비해서 손익비도 굉장히 좋은 자리라는 거죠. 자, 이렇게 매수가 철저한 분석과 대응으로 투자에 나선 결과 어, 지금 보시는 수익률을 꾸준하게 이어오고 있습니다. 다만 영상은요, 실시간 대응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정보방에서 전부 실시간으로 타점 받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는 만큼, 자, 우리 구독자분들 구독과 좋아요만 잘 눌러주고요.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장담컨대요, 어, 딱 일주일만 따라오셔도 어, 이러한 수익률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버추얼 프로토콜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